이 자리에 김용남 국회의원 나와 계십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김용남입니다.
지난 그 선거 유세 현장에서 김무성 당대표가 의원님 업고 유세 펼쳤던 게 참 인상이 깊었습니다.
네.
<laughs> 예.
<laughs>
먼저 청취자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수원 팔달구 서둔동 탑동 출신의 김용남 의원입니다. 이제 지난 7월 30일자로 제가 국회에 등원한 지가 만 1년 딱 됐는데요. 이제 1년 만에 또 이렇게 새로운 소식을 듣고 그동안 열심히 했던 의정활동 보고를 말씀드릴 기회를 경기방송에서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최근에 새누리당에 조금은 지났지만 어쨌거나 내홍이 한번 있었습니다. 유승민 원내대표의 그 사퇴를 둘러싸고 있었는데요.
네.
당 분위기가 좀 궁금합니다. 많이 좀 가라앉았나요? 어떻게 됐나요? 지금은요?
뭐 한동안 저희 당이 국민 여러분들께 이제 걱정을 많이 끼쳐드렸었는데요.
예. 예.
잘 수습이 돼서 유승민 전 원내대표께서 이제 자진 사퇴를 하시고 또 원유철 신임 원내대표가 합의 형식으로 추대가 돼서 지금 원내 지도부가 다 꾸려졌습니다. 그래서 그 원내 부대표단도 정해졌고 원내 대변인단도 정해지고 해서 다 꾸려져서요. 이제 정상적으로 가동이 되고 있고 최근에 당정청 관계는 매우 긴밀하게 협조가 유지되면서 지금 이 경기 부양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그동안 심려 끼쳐드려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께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더 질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마무리를 <laughs> 지으셔서 그 질문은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동안 의원님의 그 활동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이죠. 기상청의 그 가뭄 정보가 잘못이 됐다. 뭐 이런 지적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그 기상청에서 지난 2007년부터 독자적으로 개발해서 가뭄 지수를 개발해서 발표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네 단계의 그 가뭄 정도에 따라서 이렇게 발표를 해왔는데요.
예.
이게 한 7년 정도 운영을 해보니까 이게 잘못 개발이 됐어요. 왜냐하면 네 단계로 구분을 했는데 1단계, 그러니까 습도가 좀 많은 경우, 그러니까 정상보다 좀 습한 날씨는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지수가 잘못된 거죠.
예.
그래서 그리고 정작 그 매우 가물 때 정상적으로 그게 반영이 안 되는 측면도 있었고, 그래서 지난 2013년도 연말을 끝으로 해서 이제 기상청에서 슬그머니 그 가뭄 지수를 다시 안 쓰고 있습니다. 근데 정작 올해 매우 가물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가뭄 지수가 제대로 올해는 발표가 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그 문제점을 지적을 하고 그동안 예산의 낭비가 너무 심했다. 지금 제대로 정확하게 그 측정도 안 되는 가뭄 지수를 독자 개발해 갖고 지금 발표를 했는데 그 발표라는 게 별 도움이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 문제점에서 대해서 지적을 하고 개선책을 좀 요구를 해서 기상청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정작 필요할 때는 그 슬그머니 또 <laughs> 기상청에서 그 가뭄지수를 또 뺐군요.
네.
검사 출신의 현역 국회의원이십니다. 이 사법시험의 존치 문제에 대해서 현재 논의가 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참 궁금합니다.
제가 그 작년에 국회 들어가고 나서 가장 먼저 발의한 법안 중에 하나입니다.
예.
사실은 이제 사법시험이 2016년도는 1차 시험이 마지막으로 치러지고요. 2017년도 2차 시험을 마지막으로 이제 없어지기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계속 유지를 하자. 뭐 그렇다고 로스쿨을 폐지하자는 입장은 아니고요. 로스쿨은 로스쿨대로 계속 운영을 하면서 담은 몇 명이 됐던 사법시험을 통해서 법조인이 될 수 있는 길을 계속 열어놓자, 이런 법안을 제가 발의를 했습니다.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저희 아버지께서 제가 태어날 때 이제 불도저 운전수로 근무를 하셨는데요.
예.
뭐 수원에서 태어나서 초중고를 다 거치면서 제가 그래도 나름대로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우리나라 공교육제도 그리고 어떤 고시제도를 통해서 단계로 올라갈 수 있었다고 지금 믿고 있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정말 학벌이나 나이 뭐 이런 거에 제한 없이 법조인이 될 수 있는 통로인 사법시험을 계속 존치를 해 놓는 것이 우리 사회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기회평등을 계속 제공할 수 있는 방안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법시험 존치를 위한 법안, 그리고 그 중에 내용 하나가 지금 변호사 시험 성적을 아무한테도 공개를 안 하고 있거든요.
예.
현행 제도가. 그런데 이 변호사 시험 성적을 공개하지 않다 보니까 특히 판검사 임용을 어떤 이유에서 어떤 근거에서 하는지를 지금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름대로 면접도 보고 뭐 이렇게 평가를 한다고 하지만 이게 명확한 객관적인 기준이 없다 보니까 뭐 이런저런 뭐 추측이나 이런 것이 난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변호사 시험 성적을 공개하도록 법안에 냈었는데 최근에 얼마 전에 헌법재판소에서 변호사 시험 성적을 공개하지 않는 것은 위헌이다. 또 이런 위헌 결정도 있었기 때문에 이 법안의 통과 필요성이 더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우리 사회에서 개천에서 용나는 통로를 계속 열어놔야 된다. 그게 뭐 다음은 100명이 됐던 200명이 됐던 어떤 기회의 땅으로 계속 대한민국이 남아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런 취지에서 사법시험을 계속 운영하자는 법률을 작년에 발의를 해놨습니다.
지금 그러면 그 법안은 어디까지 지금 뭐 계류되어 있는 상태인가요?
지금 법사위에서 이제 심의 중인데요.
예. 심의 중이에요. 예.
이것이 뭐 당에 따라서 사실은 로스쿨 제도를 처음에 도입하기로 결정한 것이 지금 새정치민주연합의 전신인 열린우리당 시절에 시작을 해놔서 당마다 좀 입장이 달라서 좀 진통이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지역구가 수원 팔달이십니다. 수원 앞서서도 말씀하셨지만 수원 출신이시고 지역에 대한 애착이 상당히 또 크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수원에서 참 근데 요즘 최근까지도 이 강력 사건이 참 끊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최근에 뭐 수원역 앞에서 여대생이 납치돼서 살해되는 사건도 일어났고요.
예. 실종. 예. 그렇죠.
뭐 그 전에 오원춘, 박춘봉 뭐 이런 사건이 연이어서 팔달구 쪽에서 일어나면서 많은 주민들께서 불안해하시고 실제로 범죄 통계를 뽑아보면 수원 팔달구의 범죄 통계가 매우 상황이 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상황을 빨리 개선하기 위해서 제가 작년 연말부터 해서 지금 수원 팔달구에 경찰서를 유치하고자 지금 계속 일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다 아시겠지만 수원의 구는 4개 구가 있는데 경찰서는 3개밖에 없습니다.
예.
그리고 유독 팔달구에만 또 경찰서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다른 구에 있는 다른 3구에 있는 경찰서들이 팔달구 10개 동을 뭐 6개, 6개 동, 3개 동, 1개 동 이렇게 찢어서 관할을 하다 보니까 좀 치안 수요에 제대로 대응을 못하는 측면이 있어서 올 연초부터 지금 본격적으로 경찰서 유치 운동을 펼치고 있는데 지금은 경찰청 행정자치부를 지나서 기획재정부에서 예산 심사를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걸치기 해서 그죠? 예.
그래서
예.
다음 달 초, 9월 달 초에 정부 예산안이 국회에 넘어오는 단계에서는 이 경찰서를 신설할 수 있도록 예산안에 반영하고자 지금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경환 부총리의 비롯한 예산 담당자들께 하도 부탁을 많이 드려서 <laughs> 저 얼굴만 보면 경찰서 얘기 또 하려고 그러지 뭐 그러면서 도망가시는데, 그래도 뭐 반응은 필요성은 다 인식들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은 결과가 또 나오게 되면 또 방송을 통해서 또 예.
예, 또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같은 맥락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세계 문화유산이 살아 숨쉬는 곳이 또 수원 화성 행궁입니다.
예.
도시 재생 사업을 주장하고 계시죠?
예, 예.
예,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로 이제 그 수원 행궁동을 중심으로 해서 도심 재생 사업을 본격적으로 벌리고자 하는데요.
예,
다 아시겠지만 이제 화성 행궁이 유네스코에 등록된 세계 문화유산이고 우리가 보존해야 될 소중한 문화재인 것은 뭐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문화재로 인한 고도 제한에 걸리고요.
그렇죠.
그래서 구도심이 사실은 우리가 기존의 재개발 뭐 이런 방식이 다 구도심에 있던 구가옥들을 헐어내고 그것을 새로운 아파트 단지를 조성하는 것으로 많이 사업을 실행해 왔는데, 이 행궁동을 중심으로 한 팔달구의 구도심은 그 사업이 어려워요. 왜냐하면 고도 제한에 걸려서 4층 이상을 못 짓는 구역이 상당히 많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재개발 방식으로는 그 구도심을 살리기가 어렵고, 사실은 수원 화성과 어울리는 방식으로 다시 도시를 좀 살려놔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기존의 재개발 방식이 아닌 도심 재생 사업식으로 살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층으로 하면서도 이 문화유산과 어울리도록 뭐 가옥들을 좀 손을 보고, 그리고 되도록이면 화성행궁 주변의 가옥들은 이제 한옥으로 짓도록 권장을 해야 되는데, 아예 한옥이 돈이 많이 들잖아요.
예, 그렇죠.
건축비가 사실 양옥집에 비해서 2배 이상 듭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개인한테 그걸 부담시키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부의 예산 지원이 좀 필요한데, 그래서 얼마 전에 유일호 국토부 장관님을 찾아뵙고 행궁동을 중심으로 한 도시재생사업의 국토부 예산을 올해는 일단 60억 정도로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60억이 이제 예산 배정이 되면 거기에 시비 약 40억 정도로 보태서 올해는 100억 정도의 돈을 마련을 해서요.
예,
이제 정말 아파트를 막 짓는 그런 재개발 방식이 아니고 화성행궁과 어울려서 이 관광 자원으로서 또 일조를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수원의 구도심을 새롭게 꾸미고자 하는 사업을 벌이고자 합니다. 이게 이제 뭐 지금 다 아시겠지만 소위 지금 뭐 수원시에서 그동안 추진해온 사업 방향과도 뭐 방향을 같이 하고요. 그리고 역시 잘 일을 하기 위해서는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게 이제 수원시 예산으로 다 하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국비를 많이 따와야 되는데 또 그 역할이 국회의원이 해야 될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하신 경찰서 그리고 또 도시재생사업까지 다 국회의원의 몫입니다, 사실.
네. 예, 그렇죠.
<laughs>
그동안 진작 됐어야 되는데 좀 안 돼 있어서 아쉽습니다.
예.
예.
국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부분 좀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겠는데요. 대표 발의하셨던 근로복지기본법 개정안이 본회의를 통과를 했습니다. 의미 전망 짚어주시죠.
예, 제가 그동안 여러 건의 법안을 대표 발의했는데요. 가장 먼저 통과된 법안이 근로복지기본법입니다. 근데 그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왜 우리 사주를 받잖아요.
예.
근무하는 회사에서 이제 주식 발행을 할 때.
예.
근데 근로자에게 우선 배정을 하도록 돼 있는데 우리 사주를 받으면 이게 보호예수 기간에 묶여요. 그러니까 바로 팔질 못합니다. 좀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근로자들이 그 주식을 가지고 있는 기간 동안 상장돼서 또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예.
뭐 주가는 뭐 신도 예측하기가 어려운 부분이라고 하니까 뭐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제 떨어지는 경우에는 사실은 근로자 입장에서는 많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죠.
그렇죠. 예.
그 뭐 회사를 사랑하는 입장에서 우리 사주를 배정받아서 샀는데 그것이 주가가 떨어지고 또 일정 기간 동안은 못 팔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떨어지는 주가를 쳐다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것을 보전해 줄 수 있도록 그 떨어지는 주가에 대해서 일정 금액의 이제 수수료를 조금 내고 이 수수료는 우리 사주 조합에서 부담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 사업주 쪽에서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사주를 이렇게 배정해주는 사업주 쪽에서 수수료를 좀 지원해주고 일종의 보험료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보험료를 좀 내고 주가가 떨어져서 근로자들이 손해 봤을 때 그 손실 부분을 이렇게 보전해주는 제도를 담고 있고요.
예. 만회해 줬어. 예.
그리고 사내 근로복지기금이 사실은 지금까지는 대기업들이 복지기금을 운영해 왔습니다. 근데 이 복지기금을 자체적으로 운영하기 어려운 중소기업들의 경우에는 이 제도를 근로자들이 활용하기가 어려웠거든요. 근데 이거를 여러 중소기업들이 좀 모아서 같이 공동기금을 설립해서 각 회사의 근로자들에게 복지기금 형태로 이제 혜택을 나눠줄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대기업 근로자가 아니더라도 이제는 중소기업에 근무하시는 분들도 공동으로 설립되는 복지기금을 통해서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택배 기사님들, 뭐 퀵 서비스, 그리고 보험 설계하시는 분들, 또 학습지 교사 하시는 분들, 이런 소위 이제 특고라고 하는 특수 형태 근로자 분들에 대해서 근로자 생활안정자금 대부 사업을 실시할 수 있도록 그 폭을 좀 넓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행스럽게 제가 또 환경노동위원회 소속이다 보니까 제 소감 상임위 법률이라 좀 진행이 빨리 되다 보니까 가장 먼저 법률로서 지금 통과가 돼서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내년 치러지는 총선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임하는 각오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1년 동안 이렇게 해온 거 쫙 말씀드리는 동안은 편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선거 말씀을 <laughs> 하시니까 <laughs> 머리가 복잡해지기 시작합니다.
예. <laughs> 본론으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제가 이제 2014년 7월 30일 재보궐선거를 통해서 국회 들어온 지 이제 만 1년이 막 지났습니다만 뭐 길다고 볼 수는 절대 없는 기간이고요. 1년 동안 열심히 달려왔습니다만 당장 팔달경찰서 유치만 해도 빨라야 이제 올 연말에 예산안이 확정이 돼야 이제 시작이 되는 거고, 사실 첫 삽을 뜨기까지는 조금 준비 기간도 걸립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저는 뭐 일을 열심히 하는 것이 지역구의 환경 개선 내지는 지역 주민들의 숙원 사업을 해결하기 위해서 일을 열심히 하는 것이 최고의 선거운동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성과가 이제 하나 둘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지난 7월 21일인가요? 그날은 이제 화서전철역이 이제 개통된 지가 만 41년이 됐는데 41년 만에 새로운 변화를 맞도록 그 올라가는 계단이 좀 길고 가파랐습니다.
예.
그래서 화서역을 이용하시는 주민들이 최대한 좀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에스컬레이터를 설치하는 사업의 착공식을 가졌었는데요.
예. 예.
그런 거 하고 또 뭐 7월 24일인가요? 20 정확한 날짜는 지금 제가 한 보름 정도 지나다 보니까 기억이 안 나는데 7월 말에는 이제 우리 팔달구 매교동에 범죄 예방 환경 개선 사업을 이제 법무부 장관님을 모시고 가졌는데, 이런 이제 아무래도 치안 수요에 뭐 경찰서가 완공돼서 개청하기까지는 뭐 그동안이라도 치안을 안전하게 유지를 해야 되니까 이제 그런 범죄 환경을 미리 예방하기 위한 사업을 하고 있는데, 내년 선거에 임하는 각오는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열심히 일하고 성과를 최대한 주민들께 보여드리는 것이 최고의 선거운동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일 열심히 하는 것으로 지금 <laughs> 선거운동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래도 또 이 관심은 이 공천 과정에 항상 있고 이 공천을 둘러싼 또 이렇게 후보 간의 경쟁일 텐데 여야 모두 open primary를 좀 내세우고는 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그 open primary 제도는 뭐 말이 영어라 조금 어렵습니다만 쉽게 말씀을 드리면 당원, 비당원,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 구분 없이 오셔서 어느 당의 국회의원 후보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러니까 공천권이 국민들께 주어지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당원, 비당원 구분이 없다 보니까 이제 오픈, 열려 있다라는 이제 표현을 쓰는데요.
예.
이거는 2013년 7월에 치러졌던 새누리당 당대표 선출을 위한 전당대회 때 김무성 현 대표의 전당대회 선거 공약이었고요. 지금도 저희 당은 open primary를 하자는 주장을 하고 있고, 야당에서도 일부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호응하시는 의견이 있습니다만 이거에 대해서 약간 그 제도 도입에 대해서 뭐 다른 의견을 갖고 계신 야당 의원님들도 꽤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기존의 소위 심사공천, 이렇게 공천심사위원회를 꾸려서, 그렇죠.
하향식. 예.
그 심사 결과에 따라서 이렇게 공천을 주는 이 심사공천 방식에 있어서 뭐 그 나름대로의 장점도 있습니다만, 소위 그 공천권을 갖고 있는 이제 당 지도부 측의 의사에 따라서 좌우되는 측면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폐단을 이제 없애자, 이런 대안으로 이제 주장하고 있는 것이 open primary인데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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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도입은 올 연말쯤 돼야 뭐 확정할 수 있겠습니다만, 장단점은 다 있습니다만 확실히 어떤 보다 민주적인 선택의 방식으로 저희 당이 추진하고 있고요. 뭐 저도 공천 방식이 결정이 되면 그 방식에 따라서 주민들의 선택을 받아서 또 당 공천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참 이렇게 나눌 말씀 많은데 시간이 좀 한정이 돼 있어서 예.
네. 아, 벌써 다 됐나요? 네.
<laughs> 지역민들께 좀 앞으로의 좀 의정 각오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1년 전에 주민 여러분들께서 선택해 주셔서 국회에 들어가서 마음껏 정말 일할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1년 동안 정말 뒤를 안 돌아보고 열심히 뛰어왔는데요. 지금까지 뭐 나름대로 작게나마 이룬 성과도 있고 앞으로 더 이뤄야 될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노력을 해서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해서 계속 좋은 소식을 지역 주민들께 또 청취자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올해는 이 소위 메르스하고 가뭄 때문에 많은 걱정을 끼쳐드렸습니다. 그런데 저희 정치권에서 이제 짜증나는 얘기, 뭐 이렇게 걱정 끼쳐드리는 소식보다는 기분 좋고 행복해지는 뉴스를 보다 많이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정치 신인에서 이제는 지역을 책임지는 재선 의원으로의 도전에 나서고 있는 새누리당 수원 팔달 김용남 국회의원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의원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포커스인 지금까지 진행의 최일이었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